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쉐보레 마크가 들어가 있는 올뉴 크루즈 1.4 터보 가솔린 LS 모델입니다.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와서 직접 상품화를 거쳐서 판매해드리는 아주 깨끗한 차량 올뉴 크루즈. 자, 17년식 차량을 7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17년식 올뉴 말리부 가솔린 차량을 700만원대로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좀 더 싼 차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연식 키로수 옵션에 따라서 훨씬 더 싼 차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차는 17년식 1.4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자, 흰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LS 등급이고요. 자, 깨끗하게 상품화가 모두 완료된 차량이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예. 전 모델에 비해서 아주 굉장히 좀 더 멋지게, 큼직하게, 웅장한 느낌으로 이렇게 좀 변화가 있습니다. 예, 앞쪽에도 쉐보레 마크가 살짝 꺾여 있네요. 그죠? 자, 아주 멋진 차량이고요. 아반떼급, K3급으로 보시면 되는데 훨씬 더 싸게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사이드 미러 이쪽 깜빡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 천정 쪽, 그 다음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예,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700만원대로 올뉴 크루즈 17년식 모델을 당근카에서 700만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루즈 터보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 거슬리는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가 되어 있는 크루즈 차량 보고 계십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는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시트는 이제 직물 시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시트 커버 같은 거 하나 씌우시면 좀 더 좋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이제 아반떼급 차량입니다. 예, 그래서 실내 공간도 뭐 한 주먹 한 2개 이상 들어가죠. 예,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예, 컵 홀더와 armrest, 예, 뒷유리 쪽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쉐보레 차는 현대기아차 대비해서 차가 굉장히 묵직하고 중후한 느낌이 좀 아주 장점인 차량이고요. 자, 아주 튼튼한 차량입니다. All New 크루즈 차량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네, 앞쪽에도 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서 이렇게 하시면 전동접이, 네, 각도 조절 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스위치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트는 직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트 커버 같은 거 한번 다시 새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라이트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6만 킬로대, 16만 7천 킬로 주행했죠. 네, 16만 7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주유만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이제 쉐보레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 중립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굉장히 부드럽고요. 네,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핸들링 하실 수 있는 부담 없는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키는 이쪽에 이제 꽂아서 하는 형식인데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오디오, DMB라든지 내비게이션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에어컨 공조장치 시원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 이런 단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VDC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컵 홀더 수납 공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으로 안쪽에 설명서 크루즈, All New 크루즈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대시보드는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금액은 700만원대로 17년식 차량을 저희가 판매해 드리고 있고요. 자, 연식 조금 좀 더 오래된 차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주 싼 차도 있습니다. 요거보다 더 싼 차도 있기 때문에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기 판매 예상되기 때문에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ll New 크루즈 17년식 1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1400cc 가솔린 에코텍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1400cc 16만 킬로대 주행한 에코텍 엔진 들어가 있고요. 무사고 차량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타시는데 전혀 무방하고요. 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검증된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17년식 All New 크루즈 LS 1.4 모델입니다. 자, 좀 더 싼 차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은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광고가 나간 차들은 금방금방 판매가 되기 때문에 판매가 됐다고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더 싼 차, 동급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아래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올뉴 크루즈 17년식 오늘 지금 700만원대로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렴한 준중형급 차량 찾으시는 분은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